어, 大家好，我是莎拉老师。今天莎拉老师给大家分享到时候和那时候的区别。 어, 샤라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到时候와 那时候 그 차이점에 대해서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수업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어, 수강생들이 작문 수업을 제가 진행을 할 때 어, 많은 분들이 到时候와 那时候에 대해서 어, 비슷하게 똑같은 뜻으로 받아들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약간 한국어로는 비슷하게 쓰이지만 엄연히 다른 부분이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到时候,到时候일 때는 한국어로 얘기하면 그때 가서, 때가 되면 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주로는 到时候는 미래 상황을 가리킬 때 세, 사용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직 발생하지 않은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 그 시점, 미래, 어, 그때 쓰는 이제 어, 그때 가서 때가 되면 어, 요렇게 쓰이는 단어라는 점. 그리고 조금 더 폭을 넓혀서 어, 이해를 해보면 나중에 그때가 되면 어, 이러이러한 느낌이다. 이렇게 쓰입니다. 자, 그러면 예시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我们到时候再决定。我们到时候再决定. 우리 그때 가서 다시 결정하자 하니까 어때요? 아직 어, 돌아오지 않는 그 미래의 그 시점에 가서 다시 결정하자라고 했기 때문에 到时候는 미래지향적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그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到时候는 그때 가서 언제 쓰인다? 미래지향적. 아직 오지 않은 그때를 어, 쓸 때 사용하면 된다라고 어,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那时候는 언제 쓰일까요? 那时候. 자, 那时候는요, 그때 그 시절이라고 뜻은 해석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시제를 놓고 말하면 과거, 과거에 쓰이고 또 혹은 이미 말, 말한 문맥상에서 이미 언급이 된 그 특정 시점을 이야기할 때 사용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어로 좀 더 다시 이해를 해본다면 그 당시, 그때 라는 느낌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과거 혹은 이미 언급이 되었을 때 쓰는 那时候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시문을 한번 살펴보면 我第一次见到他的时候，他还是个小孩子。那时候真可爱。 어, 그러니까 그 아이를 어렸을 때 그 아이를 보았죠. 이미 그 아이를 만났을 때 그 만난, 만났을 과거 시점에 그때에, 그때에 이 아이는 어땠어요? 너무 귀여웠어요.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那时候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과거 회상이나 이미 이야기, 이야기 중에 나온 시점에 대해서 어, 사용할 때 자주 쓴다는 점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那时候는 과거, 이미 발생한 일, 이미 언급된 특정 시점에, 시점에 그때를 이야기하고요. 그렇다.